오 장
지금부터 이 통화는 녹화됩니다.
일 절 말씀부터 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네, 복된 삶과 상급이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오늘 팔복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죠. 네. 팔복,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하나의 복을 되짚어보고 우리가 다 그러한 복을 누리기 위해서 복된 심령들이 되기를 원하고 복 있는 자가 되기를 우리가 소망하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이 이야기 속에서 놓치지 않아야 될 중요한 본질이 있습니다. 그 본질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지난 주일날에 복은 어떻게 받는다고 이야기를 나눴었죠? 복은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진짜 복이다. 나머지 복은 복 되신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따라오고 더하여 주시는 것들이다. 이렇게 은혜를 나눴습니다. 오늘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의 첫 번째는 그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사실. 왜냐하면 이 복을 누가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갚으신다. 하나님이 상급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신다. 이 모든 팔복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동일한 거예요. 복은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 있다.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것도 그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 위한 것이고, 우리가 온유한 것도 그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 위한 거예요. 결국은 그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요, 복의 주권자요, 복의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구약의 신명기 이십팔 장에 있던 복을 똑같이 기복적으로 찾는 것처럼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는 자들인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이 복을 받기 위해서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가 되길 원하는 거죠. 자칫 잘못하면 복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서요, 속으로는 진짜 거친 마음이 막 나오는데 바깥으로는 아주 온유한 표정을 짓고 말은 온유하게 하고, 성경이 그렇게 하면 복준다니까. 근데 이미 안에서는, 마음 안에서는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가득한데, 여러분 그걸 하나님이 아, 그 사람은 온유한 사람이야 라고 평가하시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행동할까요? 내 마음속엔 온유함이 없는데 온유한 것처럼 살려고 노력합니다. 왜? 온유한 걸 바라는 게 아니라 복을 바라기 때문에 온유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속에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능력 안에서 그 안에 기쁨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해지기 때문에 온유해지는 거예요. 겸손해지는 거예요. 겸손해지고 낮아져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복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마태복음에서 우리가 또 하나 발견해야 될 복에 대해서, 누가 정말 복을 받을 사람인가? 복받을 사람의 믿음과 신앙을 오늘 여기서 분명히 말해주는데 그것은 뭐냐? 천국이 그들의 본질적 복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면서 천국 복음의 산상수훈이 첫 번째 나오는 산상수훈이에요. 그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복의 상급은 하나님께 있는데 그 하나님이 갚아주시는데 무엇으로 갚아주셔요? 천국으로 갚아주셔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있어요. 건강의 복도 있고 또 물질의 복도 있고 또 자녀의 복도 있고 많은 복이 있어요. 그러나 그 복은 잠시 주어지는 거예요. 건강은 언제든지 잃을 수 있고요. 물질도 언제든지 날아갈 수 있고요. 자녀도 욥 기억나시죠? 하루아침에 열 명이 다 죽어요. 우리가 책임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주관에 있지 않아요. 그것은 언제든지 하나님 원하시면 걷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세요? 그 열 명의 죽은 아들들이, 아들, 딸이 우리는 죽어서 불행하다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그 열 명의 자식은 무너져서 하루아침에 죽었지만 그들은 다 하늘나라에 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다시 열 명의 자녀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자녀가 두 배가 된 거예요. 그래서 복인 거예요. 죽은 것으로, 이 땅에서 잃은 것으로, 병든 것으로, 아픈 것으로 따지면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이 아닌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잠시 고통일 수 있어요. 잠시 아플 수 있어요. 그러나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복이 우리에게 있어요. 어디에? 천국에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팔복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복 받는데 어디에 관심이 많죠? 우리는 대부분 어, 그 화평케 하는 자에게 또 어, 온유한 자에게 관심이 많아요. 왜냐하면 온유한 자에게는 뭘 줘요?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니까. 다른 복도 많은데 온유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요. 왜? 이 땅에서 잘 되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온유한 자, 그래서 땅을 기업으로 받을 사람 같지만요, 그 사람은 또한 애통한 자예요. 그 사람은 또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누군가가 설교를 하는데요. 여러분, 온유한 자가 되십시오. 그러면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자, 온유해요. 근데 그 사람이 애통하는 자가 아니에요. 이해 가능할까요?
온유한 자인데 긍휼이 없어요. 그럴 수 있을까요? 온유해요. 그런데 마음이 청결하지 못해요. 온유해요. 그런데 화평케 안 해요. 늘 트러블 메이커예요. 이게 가능할까요? 우리가 놓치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놓치는 거예요. 이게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들에게 맺혀지는 열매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어있는 자들은 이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한 가지만 잘하면 된다? 천만의 말씀이요. 한 가지만 잘할 수가 없어요. 주님 안에 붙어있는 사람은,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사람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우리가 아홉 가지 열매 외우잖아요. 따로따로 노나요? 열매가? 성령의 열매, 예수님의 열매, 하나님의 열매 다 따로 노나요? 안 그래요. 다 하나에서 나와요. 하나님께로 나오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오고 성령으로 나오는 거예요. 다 하나예요. 그 하나에서 이게 다 나오는 거예요. 삶에. 근데 이것을 우리가 아예 그래도 나는 긍휼한 마음이 있으니까. 근데 늘 부정하고 더럽고 완악하고, 아니 그렇다면 우리는 아, 아직 내가 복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를 발견해야 돼요. 내 마음이 가난하지 않다, 늘 교만하다, 그럼 회개해야 될 거예요. 내가 좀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 좋아요. 근데 온유하지 않고 교만해. 회개해야 돼요. 내 안에 긍휼이 있다는 것, 내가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열정을 갖고 있다는 것 좋은 거예요. 그러나 내가 주님 안에 온전히 있지 않음을 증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내 마음이 교만하다는 것, 내 마음이 강팍하다는 것은 내가 여전히 주님의 은혜가 더 필요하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듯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긴밀하게 연합되어 있는가, 내가 얼마나 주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가, 포도나무의 가지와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내가 연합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한 그 열매가 오늘 이 팔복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뿐이에요. 이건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들은, 정말 그 진액을 먹고 그 은혜가 충만한 사람은 이 팔복이 맺어지게 되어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정결해지고 겸손해지고 온유해지고 예전에는 내 자존심에 막 부르 떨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의와 영광을 위하여 소망이 넘치는 사람이 돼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성령의 연합, 연합된 삶을 우리가 소망하고 누리는 것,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삶을 소망하고 주님과 늘 동행하기 소망하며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얻어야 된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와 말씀의 자리로 나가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 마침내 이 팔복이 맺어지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어지고 신명기 이십팔 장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이게 성경적 진리의 해석이에요. 근데 오늘 이 두 번째가 저는 오늘 나누고 싶은 본질이에요. 두 번째가 뭐냐면 천국의 상급을 기대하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께 붙어 있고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자기에게 줄 소망을 기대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이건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연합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상급에 대한 소망이 없다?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요, 늘 그 안에 믿음만 있는 게 아니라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하나님께서 아신다. 그래서 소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요, 믿음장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믿음장 오 절 육 절에 뭐라고 나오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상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을 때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상급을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상급을 단순히 썩어져 없어질 이 땅의 것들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가짜예요. 그 소망이 하늘에 있어야 돼요. 하늘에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겠어요? 만약에 그 소망이 하늘에 있지 않다면 다니엘이 사자굴 들어갈 이유가 있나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품은보 속으로 들어갈 이유가 있습니까? 없죠.
하나님이 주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나라가 소망이기 때문에 기꺼이 바벨론의 그 높은 자리를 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쓰레기처럼 버리는 거예요. 그냥 하루아침에. 어떻게? 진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요, 하늘에 붙어있는 소망이어야 돼요. 늘 이야기하지만 나무가 거꾸로 붙어있는, 나무가 이 세상에 붙어있는 뿌리를 내리는 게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늘의 뿌리를 내리는 크리스찬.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주는 소망, 기쁨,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 이게 진짜 신앙인인 거예요. 저는 분명히 말합니다. 마지막 때에 진짜냐 가짜냐는 여기서 구분될 것이다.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사람인가 아닌가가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구분하는 구분점이 된다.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면 아무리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일만 번 부른다 해도 그 믿음은 온전하지 않다. 심지어 종교다. 생명이 없는 신앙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 천국은 불과 분의 관계예요. 분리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고 하늘의 소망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으로 만족해요. 이게 불가분의 신앙인 거예요. 마지막 때에 이게 증거가 될 거예요. 제가 본문 하나를 더 찾아드릴게요. 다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인데요. 이십사 장 삼십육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으며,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가 마지막 시대라고 여러분 그렇게 늘 말세 지말이라고 이야기하고 우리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이천 년 전보다 지금은 더 마지막 때에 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마지막 때에 그때는 어느 때와 비슷하다고 얘기합니까? 노아의 때와 같다라고 얘기해요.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세상의 것들에 추구하고 살다가 심판이 그들에게 임했다라고 말하는데, 그와 같은 노아의 때와 같이 이 시대가 그렇게 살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그 마지막 심판이 다가온다고 노아가 그렇게 나가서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옵니다. 물의 심판이 올 거예요. 그렇게 외쳤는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외쳤을까요? 네, 백이십 년 외쳤어요. 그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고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물의 심판을 받았어요. 몇 명 빼고요? 여덟 명 빼고요. 그러면 자, 여기서 반전이 일어나요. 그 사람들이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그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그때 노아는 뭐 했죠? 그때 노아의 가족은 뭐 했냐고요? 시집가고 장가 갔잖아요. 근데 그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는 일 안 했습니까? 다 했어요. 근데 더 중요한 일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죠? 방주를 짓는 거였어요. 구원의 방주를 짓는 거였어요. 이게 믿음이에요. 세상에서 똑같이 살아가는데, 그런데 진짜 믿음의 사람과 가짜의 사람이 어떻게 구분되냐면 그 심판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요. 그 심판을 넉넉히 건너갈 삶을 살아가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그 심판을 넉넉히 건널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준비하고 살아가요. 자, 당시에 노아의 홍수를, 방주를 짓고 있을 때 사람들은 무엇을 짓고 있었죠? 자기 아파트 짓고, 자기 집 건물 짓고, 사업을 확장하고 온갖 비즈니스를 널리 널리 퍼서, 그때 당시에는 왕국이죠. 자신의 왕국을 키우고 넓히고 다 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 뭐 했죠? 네, 주어진 삶을 충실하게 시집가고 장가가고 결혼해서 잘 먹고 잘 사는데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고 뭘 했어요? 그와 함께 방주 짓는 일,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 심판을 예비하는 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을 준행하는 일, 하나님이 방주를 지으라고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충성되이 살아갔어요. 여러분, 지금 마지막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가요, 예, 공부해야죠. 시집가고 장가가고 일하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일보다 놓치지 않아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뭐죠? 이게 구원의 방주를 짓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명령대로 내가 오늘도 살아가고 있느냐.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느냐, 이 정체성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나는 이 세상에 잘 먹고 잘 사는 삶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심판하실 그 심판에 내가 합격할 수 있는 삶을, 하나님이 잘했다 칭찬할 믿음의 삶을, 하나님이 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삶, 이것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구원의 방주를 탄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잘했다 칭찬받고 하나님 주시는 상급을 누릴 사람이라고요. 저는 오늘 마태복음 우리가 살펴봤지만 마태복음의 복, 복, 청, 아, 복을 쭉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처음과 끝은 복에서 복으로 끝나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신앙은 겸손함부터 출발이에요. 낮아짐부터 출발이에요. 내가 죽어야지 신앙이 시작하는 거예요. 마지막은 뭐예요? 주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받는 거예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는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저 위에 우리에게 허락하실 상급을 소망하는 천국의 소망으로 결론 나는 삶인 거예요. 오늘 준상이하고 신앙 상담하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준상이가 갈등의 갈등 속에서 세상적으로 더 좋은 것보다 하나님이 더 기뻐하실 걸 선택하는, 힘들지만 갈등했지만 그 선택으로 결론 냈다는 것. 여러분 그것이 잘했다 잘못했다 이건 몰라요. 우리가. 이것이 더 고난으로 갈 수도 몰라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분명히 보실 것이 뭐냐? 우리의 중심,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왜 그 선택, 왜 선택했는지, 무엇 때문에 그 길을 선택했는지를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믿음에 역사하실 것이고 그 믿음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신교회는 그런 교회가 돼야 돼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노아의 심판이 오기 전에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이 땅에서 뭔가를 쌓아서 보화를 쌓고 자기의 땅을 넓히고 수많은 가지 일을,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심판을 예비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다 심판받았으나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고 열심히 이 땅에서 성실하게 진실하게 일하고 살아가면서도 결코 놓치지 않았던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고 그 심판을 예비하는 삶을 산 이 노아와 그의 가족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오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동일한 신앙으로 살아야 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열심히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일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본질, 하나님의 복음에 합당한 삶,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그 복음을 위하여 헌신된 삶을 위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된 삶을 위하여 내 마음을 거기에 둘 때 그 중심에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가 머물러 있을 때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누군가가 저는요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온유하고 화평케 하고 겸손하고 청결할 수밖에 없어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산다는 그 사람이 교만하고 거만하고 완악하고 더럽다? 여러분, 가짜입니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 거짓말하는 사람이 가짜예요. 네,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극단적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좀 더 하나하나만 더 얘기하면 아직 진정으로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닙니다. 진짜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그 중심이 하늘 소망으로 충만한 사람은 아니에요. 여전히 하늘 소망이 있지만 세상 소망이 더 강할 수도 있어요. 양다리 걸친 신앙생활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주님만으로 만족하는 사람이라면 하늘 소망으로 충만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게 진짜 신앙인의 모습이에요. 오늘 만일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이 없고 이런 중심이 우리에게 없다면 우리 주님 앞에 무릎 꿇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을 비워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로, 하늘 소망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주님의 보좌 앞으로, 은혜 앞으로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상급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주에 나와서, 우리 연주자들 나와서 그 오직 주의 사랑 좀 연주해 줘도 좋습니다. 우리 다미도 나와서 찬양 같이 부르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앞으로 수요 예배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